격투기를 외우자 김하진, 행복을 주는 김하진, 힘이 넘친 사나이 김하진. 자, 오늘은 맛있는 고등어 조림을 하는데, 자, 먼저 생강을 잘자르게 써세요. 생강을 빻아서 넣으면은 쓴맛이 납니다. 생강의 효능은 냄새를 제거하고 세균을 죽여요. 그래서 제가 가래가 좀 나왔었는데 생강에다가 커피에다 도라지를 타 먹으니까 가래가 별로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고등어 조림의 맛은 감자가, 감자가 맛있어요. 감자를 한 두 개 넣으세요. 감자를 약간 일 센티미터 정도. 감자를 두 개를 넣고, 무는 많이 넣지 말고요. 무는 이 정도만 넣으세요. 시원한 맛 나라고. 무의 특성은 무는 완전히 푹 익어야 무의 맛이 나요. 무가 설리면 맛이 없어요. 그 다음에 양파를 반 정도 넣고요. 대파를 한 주먹 정도만 넣으세요. 한 주먹 되죠. 뭐 팽이버섯, 팽이버섯이 모든 탕 끓일 때는 팽이버섯 넣으면 맛있어요. 뭐 청양고추 좀 매콤하라고 청양고추 넣고, 그리고 마늘을 빠실 때는 마늘 한 네다섯 개 넣는데, 마늘의 효능은 뭐냐면요, 마늘을 많이 드세요. 마늘을 먹으면은 혈, 혈액 속에 콜레스테롤을 제거해주고, 이 마늘이 혈관 속에 세균을 죽여줘요. 그 암, 그 피부병, 그런 그 암, 혈관에 나쁜 세균을 죽여주기 때문에 암 예방에 좋아요.
마늘 빠실 때는 방바닥에 놓고 이렇게 빠면 잘 빠지는데 싱크대에다 이렇게 놓고 출렁출렁출렁 해서 안 빠진다. 그거 중요한 거는 고등어를 씻을 때에 고등어를 사오잖아요. 그럼 뼈가 이렇게 있죠. 그러면 칼로 살짝 살짝 넣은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쭉쭉쭉 빼면 뼈가 빠져요. 그러면은 씻어갖고 고등어를 제일 위에다 올려줘요. 고등어를. 고등어는 물에 오래 담가 놓으면은 불어버려요. 그래 고등어 조림 하면은 물기가 없이 해주잖아요. 어디 가서. 이것도 뼈를 빼려면은 살살살살살 뼈가 그냥 빠지잖아요. 고등어를 먹을 때에 뼈가 쭉쭉 맨날 씹혀가지고 먹다가 뼈 버티고 몇 다 붙어서 그 이 아가미 있죠. 이 아가미 여기를 잘라내야 돼요. 여기가 뼈가 있어갖고 먹다가 맛이 안 좋아. 데쳐내려고 하면 이 뼈도 여기 있죠. 그러면 여기 살살살살살 넣어요. 칼을 먼저. 여기는 반을 나눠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뼈를 빼면 돼요. 그럼 뼈가 빠지잖아요. 그럼 고등어 조림할 적에 이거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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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있죠. 자, 이 위에다가 고춧가루를 하나 뿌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 정도면 물을 한 대접. 그리고 불을 바로 켜세요.
그 모든 간은 물 한 대접 있잖아요. 물 한 대접이면 간장을 넣을 때는 세 스푼. 이 간장을 넣을 때는요, 여기다 이 간장을 세 스푼. 하나, 둘, 셋. 소금은 티스푼으로 하나 반. 그리고 고등어 조림할 때는 아까 만든 고추장 있죠. 이 고추장을 사용할 때에 제육볶음 할 때 제육볶음, 김치볶음, 오징어 볶음, 제육, 오리 주물럭 할 때 고추장 볶는다. 이걸 한 수저 넣어주세요. 고등어 위에다가. 예, 물 한, 이거를, 이게 이제 팔, 팔팔 끓잖아요. 그러면은, 자, 뚜껑이 없으니까 뚜껑 대신 이걸 덮어놔요. 덮어놓고 이게 팔팔 끓잖아요. 끓면은 오등어, 고등어의 양념이 배요. 그 다음에 이게 팔팔 여기 넘쳤단 말이에요. 물이 끓으면 이제 물이 보글보글 위에 넘쳐요. 그러면은 불을 약하게 하세요. 불을 약하게. 불을 약하게 해서 쫄아버리면은 그 맛, 그 맛이 없고, 불을 약하게 해놓으면은 이 고등어에 간은 뱄고 고등어는 말라요. 약간이. 그랬을 때 먹어야 고등어가 맛있어요. 물속에 풍덩 동태탕처럼 담가놔 버리면 고등어가 맛이 없어요. 이 불을 약하게 해서 켜놓으면은 감자하고 무가 푹 익어요. 자, 고등어 조림 맛있게 해서 드시고, 고-, 등푸른 생선, 고등어. 고등어가 좋다고 그러잖아요. 등푸른 생선. 고등어 맛있게 해서 드세요. 그거 딱 보고 진짜 한번 도와주세요. 유튜브 보고 핸드폰에 문자 한번 쫙 좀 보내주십시오. 김하진 꼭 성공해야 됩니다. 꼭 성공을 해야 돼요. 저는 갈비뼈가 부러지고 턱뼈가 부러지고 그래도 그 다음날이면 때타올로 몸, 턱 묶고 연습을 합니다. 저는 꼭 세계 챔피언이 될 겁니다. 아, 사랑합니다. 김하진을 믿어주세요. 바이바이.